Hello, this is Ted. 안녕하세요, 테드입니다. 오늘 불쑥불쑥 화가 치밀어 욱하는 성격이 있을 때 참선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좀 고백할 일이 있어요. 저는 사실은 그런 사람이에요. 자칫 잘못하면 욱하는 성격이 있어요. 저는 한 6, 7년 전부터서 이제 승복을 입고 스님으로 활동할 때 그때부터 포교 활동했기 때문에 제가 이 안 좋은 성질을 감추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근데 사실은 저하고 아주 가까운 사람은 다 알고 있어요. 이렇게 좀 일이 잘 안 될 때 이렇게 욱하면서 안 좋은 말을 할 수 있고 또 그렇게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저도 사실은 생각하고 싶지 않은데 수도 없이 후회하게 될 때도 있었고 스스로 자책감과 수치심도 품게 된 적도 있었고 또 사고도 여러 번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도 사실 이 문제 때문에 많이 시달리고 있어요. 사실은 감정이란 것은 우리 마음에 대한 정보를 전달해주는 신호인 것뿐입니다. 육체적인 차원에서 볼 때 우리가 감각하는 모든 일들, 눈으로 보는 것, 귀로 듣는 것, 코로 냄새를 맡는 것은 전부 다 외부 환경에 대한 정보를 전달해주는 신호이며 또 수단입니다. 그런 것처럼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모든 감정은 내면의 환경에 대한 정보를 내 의식에다가 전달해주는 신호이고 또 수단인 것뿐입니다. 내가 불편한 감정을 느낄 때, 여기서는 내가 불편한 감정이란 표현을 일부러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느끼기 불편한 감정을 경험할 때 사실은 그것이 내 인생에서 뭐가 잘못돼 가고 있다는 그런 뜻이 아니고 나의 모든 심리적인 작용은 제대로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이고 또 그냥 내가 좀 신경을 써야 하는 마음 문제가 생겼다 알려주는 신호인 것뿐입니다. 우리가 자동차 운전할 때 계기판에서 그 빨간 불이 깜빡깜빡 거릴 때 차 안에서 문제가 생겼다는 상황을 알려주는 것 뿐이지 그 깜빡깜빡 거리는 것을 보고 문제로 삼으면 당연히 안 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만 그 깜빡깜빡 거리는 불을 보고 그것이 귀찮아서 없애버리려고 합니다. 빨간 불이 깜빡거릴 때는 그 원인을 찾아야 하듯이 내가 불편한 감정을 느낄 때는 내 마음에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이고 그 원인을 찾아야 한다는 그런 시스템인 것 뿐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불편한 감정을 느낄 때 두 가지의 반응을 습관적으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감정이 불편하기 때문에 마음의 시선을 다른 데로 돌립니다. 그래서 슬프거나 화나거나 두려울 때 맛있는 것을 찾는다든가 재미있는 것을 구경하려고 한다든가 그러지 않으면 좋은 음악을 들으려고 한다든가 말하자면 계기판에서 깜빡깜빡 거리는 그 빨간 불을 무시하려고 그럽니다. 근데 그것이 왜 우리한테 안 좋으냐면 그렇게 하면 그 감정이 우리 무의식 속에 묻히게 되고 너무 많이 쌓이면 나중에 우리 의식적인 언행과 행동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합니다. 그 상황도 그냥 그렇게 놔둬버리면 나중에 정말 당황스러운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작은 일을 갖고 갑작스럽게 폭발해서 지나치게 화를 내는 것, 아니면 작은 일을 보고 눈물 흘리면서 엉엉 우는 것, 아니면 이유 없이 그냥 웃음이 터져서 그걸 참지 못하고 계속 웃는 것, 거의 정신 이상으로 보이는 행동이 나타날 수가 있는 겁니다. 불편한 감정이 불편하기 때문에 그걸 도피하기 위해 마음의 시선을 다른 데 돌리는 것, 아니면 충동적으로 말하거나 행동해서 그 감정을 그냥 확 풀어버리는 것, 남한테. 그렇게 하는 경우는 좋은 결과가 날 때가 아주 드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감정에 빠져들 때는 객관성을 잃어버리고 그렇게 지혜로운 말이나 행동을 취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불쑥불쑥 화가 치밀어 욱할 것 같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 진화론 연구학자들이 사람들 포함해서 모든 동물들이 심각한 문제를 당할 때 투쟁 도피 반응을 일으킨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으로서 그런 반응을 어떻게 경험하게 되느냐면 그 문제를 감당하고 극복할 것 같은 자신감이 있으면 화나는 감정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아니면 그 문제가 너무 어려워서 내가 그걸 잘 감당하고 극복하지 못할 것 같으면 두려움이란 감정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하는 점은 내가 화가 날 때는 근본적으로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다는 점입니다. 우선 그걸 인식해야 돼요. 내가 생각하는 만큼 그렇게 심각한 상황이 아닙니다. 조금 뜸을 들이고 여유를 갖고 다시 생각해 보면 됩니다. 그러나 이 화가 난 상태가 뭐냐면 하나의 유기체로서 맹렬하게 움직이기 위해 생리적으로 또한 심리적으로 아주 흥분된 대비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억지로 앉으려면 정말 경험을 많이 쌓은 수행자가 아니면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신에 화가 나는 순간에 가능하면 많이 움직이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앉아서 참선하는 것보다 걸어서 참선하는 행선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이것은 영어로 walking meditation이라고 부르는데 또 우리나라에서 워킹 명상, 걸어서 하는 명상이라고 하는데 대부분 그런 명상법을 생각할 때는 아주 천천히 얼굴에 심오한 표정을 지면서 아주 천천히 슬로우 모션처럼 걷는 모습이 떠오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그 전통 불교를 봤을 때는 그런 식으로 걸어서 하는 참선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지런히 걸어요. 전통 선방에 방문해 보면 앉는 시간을 입선 시간이라고 하는데 이제 앉다가 일어나서 쉬어야 될 때는 그것을 방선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럴 때는 모든 수행자들이 일어나서 부지런히 걸어요. 급히 걸어요. 거의 뛰듯이 걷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것이 굉장히 지혜로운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참선해보니까 졸음이 생기고 피곤해졌으면 부지런히 움직이면서 혈액 순환도 잘 되고 그리고 다시 정신 차리고 깨어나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아니면 앉으면서 싫증도 나고 짜증이 나고 내가 왜 이거 해야 되느냐 그런 생각들이 일어나면 한마디로 해서 화가 나기 시작하면 방선식에 빨리빨리 걸으면서 그 화의 에너지를 잘 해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화가 날 때는 가능하면 부지런히 걸으시면서 참선하시면 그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걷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직장에 있을 때, 집에 있을 때, 아니면 급한 상황이 일어날 때. 그럴 때는 걷지 못하면 그러면 부지런히 준비호흡, 우리 참선하기 전에 하는 준비호흡이 있는데 그것이 그 화가 가라앉을 때까지 코로 들이마시고 가슴을 가득 채우고 멈추다가 내쉴 때는 그 뜨거운 화의 기운을 바깥으로 배출한다고 상상하면서 입으로 내쉬는 겁니다. 이게 두세 번만 하는 것이 아니고 5번, 10번 화가 가라앉을 때까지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참선에 들어가시고 아까 얘기했듯이 이 화가 일어나는 감정은 신호인 것뿐이고 무슨 문제가 생겼다는 정보를 알려주는 수단인 것뿐인 줄 알고 이 문제 원인이 어디에 있느냐 조사하기 시작하고 화를 일으키게 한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도록 하면 그것이 욱하는 성격을 고치는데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경우에 그 화가 났다는 그 자체를 보고 문제를 삼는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화나면 안 된다. 내가 화를 내면 안 된다. 근데 그것은 잘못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화를 완전히 없앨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화를 완전히 없애면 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 지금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우리 세상을 볼 때 우리 세상이 이렇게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당연히 인식할 수가 있어요. 인식하게 됩니다. 이런 완벽하지 못한 세상에 살다 보면 또 지금 같은 시대에 살다 보면 거의 매일 우리가 정말 받아들이지도 못하고 무시하지도 못하고 또한 고치지도 못하는 아주 끔찍한 문제를 보게 되고 또 그런 문제에 대해서 듣게 됩니다. 그럴 때는 화가 당연히 나게 돼 있어요. 화가 났다는 그 사실을 갖고 문제를 삼으면 안 되고 단 그 화란 에너지를 그 폭발적이고 불안한 기운을 내가 어떻게 해서 처리해야 되느냐 그렇게 생각하시고 참선법을 계속 익히고 연습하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세상을 생각할 때도 내 자신을 생각할 때는 내 자신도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당연히 알게 됩니다. 나는 과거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실수하게 돼 있고 잘못 판단할 때도 있고 또 잘못 결정할 수도 있는데 또 분명히 그렇게 하게 될 것인데 그러면 내 자신한테 화가 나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내 자신한테도 화가 날 때 본의 아니게 이런 에너지가 막 생기고 있는데 어떻게 해서 이걸 가장 무난하게 처리할 수 있을까? 그렇게 판단 내리시고 또한 참선하시면 됩니다. 오늘 이야기 시작할 때처럼 저도 이 문제로 굉장히 오랫동안 시달리고 있었고 지금도 씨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해서 제가 좌절하고 싶지도 않고 또한 이 문제를 너무 쉽게 생각하고 넘어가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 욱하는 성격을 갖고 있다면 저하고 같이 그 화란 에너지를 어떻게 해서 지혜롭게 해소할 수 있느냐 생각하면서 참선법을 같이 연습해 봅시다. 그러면 오늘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